자, B 삼 문자를 이용한 제곱근의 표현 보자. 자, 육십이 번. 아, 이걸 참, 이거 보면은 어떻게 하냐. 근호 안에서 소인수분해해. 그 다음에 근호를 분리해서 문자로 나타내면 되거든. 근데 이게 보면은 육십이 번 보면은 루트 이는 A, 루트 삼은 B일 때 루트 이십사를 에이비로 나타내래. 그럼 A는 루트 이고 B는 루트 삼이니까 결국 뭐냐면은 이십사를 이하고 삼으로 나타내라는 얘기야, 결국은. 그럼 이하고 삼이 무슨 수냐, 이거. 이하고 삼. 소수잖아, 소수. 소수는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밖에 없는 게 소수야. 대표적인 이, 삼, 오, 칠 이런 게 소수지. 소수. 그래서 이십사를 소인수분해하는 거지. 그럼 이십사 소인수분해. 이십사. 이십사 소인수분해 이, 이, 그럼 이로 하면 십이. 또 이로 되지. 육. 또 이로 되지. 삼. 아, 그래서 이십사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이십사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야, 그러면 이십사가 이랑 삼으로 나왔네. 즉, 이거, 그건 뭐야, 이거는? 이거는 이의 세제곱 곱, 루트 이의 세제곱 곱하기 루트 삼이거든? 아, 그러니까 루트 이가 A니까 답이 이거네. A 세제곱 곱하기 B가 되는 거지. A 세제곱. 그 답이 오 번. 이렇게 푸는 거다. 육십삼 번. 육십삼 번 보자. 루트 삼이 A, 루트 오가 B일 때 루트 삼백을 에이비를 사용하여 나타낸 것은 소인수분해. 그러니까 이거 봐봐. 삼이 소수고 오가 소수잖아. 그러면은 루트 삼백을 삼하고 오로 나타내라는 얘기는 소인수분해라는 얘기. 소인수분해. 그럼 삼백. 삼백 소인수분해하면은, 야, 삼백을 소인수분해하면 이로 되지. 이. 이로 하면은 백오십. 또 이로 하면은 칠십오. 그 다음에 이로 안 되네? 그러면은 삼으로 되지. 삼. 삼으로 이십오. 오로 되네? 오의 제곱. 아, 그래서 삼백은 루트 삼백은 루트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이야. 따라서 뭐가 되냐? 아, 밑에다 쓸까? 뭐가 되냐면은 루트 이의 제곱 곱하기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오의 제곱이지. 그치, 이게 되는 거지, 이거. 아, 그니까 근데 루트 이는 안 나왔지. 아, 루트 이 나왔어. 그러니까 루트 이의 제곱은 그냥 이 쓰는 거야. 이. 이고 곱하기 루트 삼이 A고 루트 오가 B잖아, B. 그러니까 A 곱하기 B의 제곱이 되네. 그치? 그러면은 이거 다 곱하니까 이에이 B의 제곱. 어, 이에이 B의 제곱. 그 답이 그래서 오 번이다. 오 번. 이렇게. 이거 소인수분해, 소인수분해. 소인수분해. 자, 소인수분해서 푸는 문제다. 육십사 번.
루트 칠이 A일 때 루트 일 점 칠오. 오? 야, 이거는 일 점 칠오. 이건 자연수가 아니잖아. 야, 이거 자연수가 아니면 소인수분해 어떡하냐? 분수로 고치는 거야, 분수. 일 점 칠오. 그럼 일 점 칠오는 분수로 고치면 백분의, 백분의 백칠십오. 이렇게 하면 되지. 백분의 백칠십오. 해놓고, 음, 해놓고, 약분. 이십오로 약분된다, 이십오로. 그러니까 분수로 고치면 돼, 소수를. 분수 고치면 이십오로 약분하면은, 아, 이십오, 사, 그 사. 아, 사분의 칠이구나. 아, 나오네, 칠. 아, 깜짝 놀랐네. 칠 나오네, 칠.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그 루트 사분의 루트 칠이잖아. 그럼 루트 사는 이잖아, 지금. 이분의 루트 칠. 그럼 루트 칠이 A라며. 그럼 A 집어넣으면은 이분의 A. 답이 삼 번, 삼 번. 삼 번이다. 육십오 번 보자. 루트 영 점 삼은 A, 루트 삼이 B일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아, 이거 좀 문제 어렵다. 루트 영 점 삼이 나오네. 영 점 삼. 그럼 이거는 삼십. 삼십. 그럼 이거는 이제 여기 삼십이 없잖아. 영 점 삼하고 삼만 있잖아. 그러면 이거는 십의 거듭제곱꼴로 바꿔줘야 돼. 삼십을. 근데 요거는, 요건 소수지. 그 소수는 이거는 분수로 가야 돼. 분수. 이건 십의 거듭제곱. 요 분수. 요 분수. 이렇게 일단 그렇게 해야 돼. 야, 그러면은, 아, 이거 문제 좀 어렵다. 어렵네. 아, 먼저 루트 삼십. 이게 지금, 어, 영 점 삼, 영 점 삼하고 삼십보다 크잖아. 그치? 이거, 그러니까 이건 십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 십의 거듭. 근데 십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는데 곱하기 백이라든지 곱하기 만으로 나타내야 돼. 그래야 근호 밖으로 나가거든, 이게. 이게 그, 그래야 근호 밖으로 나가지. 그러니까 요 동그라미가 짝수개 있어야 돼. 두 개, 두 개나 네 개. 짝수개 있어야 돼. 그래야 근호 밖으로 나간다고. 그래서 야, 그러면 이제 그 루트 삼십을 나타내면은 이거는, 이거는 영 점 삼 곱하기 백 이렇게 쓰는 거야. 영 점 삼 곱하기 백. 이거를 루트 삼 곱하기 십 하면 안 되지. 왜냐? 십이 밖으로 못 나가거든. 이거 지금 문제는 곱한 수를 밖, 이거 바, 밖으로 나갔잖아, 지금. 이 밖으로 내보내느냐 못 내보내냐의 싸움이거든. 그러니까 근호 안에를 곱할 때에 백이라든지 만으로 곱해야 돼. 이렇게 삼 곱하기 십 이래버리면 답을 낼 수가 없어. 십이 밖으로 못 나가. 야, 이거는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십이잖아. 끝이잖아. 끝. 할 게 없다고.
그러니까 이거, 그래서 이거를 영 점 삼 곱하기 백으로 하는 거야. 그러면은 이 백이 십의 제곱이니까 밖으로 나간다고. 그러니까 백은 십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십 루트 영 점 삼이 되는 거야. 십 루트 영 점 삼. 야, 근데 영 점 삼이 A라며. A. 따라서 십 에이가 되는 거지. 십 에이. 그러니까 맞네. 십 에이. 그러니까 맞아. 그 오 번은 저기 육십오 번에 일 번은 맞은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근호 안에를 곱할 때에 십의 거듭제곱으로 곱해줘야 돼. 십의, 십의 거듭제곱 중에서 백하고, 아니, 백이라든지 만으로 곱해야 돼. 십이라든지 천으로 곱하면 답이 안 나와. 그럼 이 번. 이거는 분모, 이게 소수잖아, 소수. 영 점 영영삼. 이러면은 분수를 쓸 때에 백분의로 쓰든지 똑같아. 만분의로 써야 돼. 이렇게. 그래야 요게 루트를 씌우면은, 루트를 씌우면 이게 밖으로 나가거든. 백분의가 밖으로 나가고 만분의가 밖으로 나가거든. 그래서 일단 이걸 이제 분수로 써봐. 루트, 이거 뭐냐 이거. 공이 천분의 삼이네? 공이 하나, 둘, 세 개 들어가네. 공이. 그건 천분의 삼. 그러면 분모가 뭐야? 천이지. 그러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공을 하나 더 쳐줘야 돼. 공을. 공을 하나 더 쳐줘. 뭐가, 뭐가, 만분의 삼십. 만분의 삼십을 만들어. 왜냐? 왜냐면은 요 만을 밖으로 내보낼 수 있으니까. 그 만이 밖으로 나가면은 백이 되는 거지. 그래서 백분의, 백분의 루트 삼십이 되는 거야. 백분의 루트 삼십. 야, 근데 문제가 생겼다. 뭐냐? 야, 삼십이 없네? 그치? 삼십이 없잖아. 야, 그니까 이게 어려운 문제야. 삼십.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답이 나오는데 삼십이니까 안 나. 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는 공을 하나 더 쳐주면 안 되는 문제지. 이해되냐? 공을 하나 더 쳐주는 게, 그럼 어떡하냐? 공을 하나 지우는 거야. 공을 하나 지워. 지우고 여긴 영 점 삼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뭐가 되냐? 루트 백분의 영 점 삼. 이렇게 만드는 문제, 이 문제는. 야, 아까 문제 어렵지. 백분의 영 점 삼. 그러면 이제 요, 요 백이 이제 밖으로 나가잖아, 여기서는. 요 백이 밖으로 나간다고. 밖으로 나가면 뭐가 돼? 십이 되는 거지, 십. 그래서 십분의 루트 영 점 삼이 되는 거지. 루트 영 점 삼은 얼마? A. A, A다. 그래서 십분의 A가 된다. 어, 맞았네. 이렇게. 이렇게 한다. 야, 문제가 좀 어려워. 어떤 삼 번 보자, 삼 번. 삼백. 아, 삼백. 야, 삼백 딱 그러니까 또, 아, 루트 삼 곱하기 백이다. 어, 너무 쉽네. 그치? 삼 곱하기 백. 그러니까 요 곱하기를 할 때에 곱하기, 곱하기 백, 곱하기 만이 나와야 돼. 만. 곱하기 백. 그래야, 그래야 요 백이 밖으로 나가잖아. 백이. 뭐로 나가? 십으로 나가지, 십. 아, 이건 문제, 이건 되게 쉬운 문제다.
그럼 백이 나가니까 십 루트 삼이네. 십 루트 삼. 루트 삼은 얼마라고? B. 아, B라고. 그러니까 십 비가 되네, 십 비. 아, 삼 번 맞았다. 아, 이건 되게 쉬운 문제였고. 사 번. 루트 영 점 영삼. 야, 이것도 분수로 나타내면은 백분의로 나, 나오든지 만분의로 나와야 돼. 만분의. 야, 그러면은 일단 저거 써보자. 그러면 영 점 영삼 백분의 삼이네. 백분의 삼. 어, 이거 쉽다. 백분의 삼 바로 나왔잖아. 분모 백으로 나왔지? 그럼 요 분모 백이 밖으로 나가지. 그러니까 십으로. 그래서 십분의 루트 삼이 되는 거야. 십분의 루트 삼. 아, 그럼 루트 삼이 얼마라고? 야, 루트 삼이 B라며, B. 그러니까 십분의 B네. 어, 맞았다. 십, 루트 삼이 B라며, 십분의 B. 그 다음에 오 번. 아, 뭐 이렇게 기냐, 이거는? 길어. 그러면은 이거는 분수로 나타내면은 일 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삼. 그러면은 분모가 이게 이제 분모로 나타내면 분모가 공이 두 개, 백이든지 공이 네 개 많이 돼야 되는데, 야, 공이 다섯 개네. 근데 공을 하나 딱 쓰려고 하면은 여기다 공을 쓰면은 삼십이 돼버려. 삼십, 근데 삼십 없지? 영 점 삼이든지 삼이 나와야 돼. 삼십이 없어. 야, 그러면 이거 공 하나 써주면 안 돼. 그럼 어떡하냐. 공을 하나 지워주는 거지, 이것도. 공을 하나 지워줘. 그래서 공을 하나 지워주고 분자는 영 점 삼이 되는 거야. 영 점 삼. 자, 그러면은 요게 밖으로 나가지, 요거. 요게 많이, 많이 이제 밖으로 나가면은 루트 만은 밖으로 나가면 백이 돼. 그래서 백분의 루트 영 점 삼. 루트 영 점 삼. 야, 근데 루트 영 점 삼이 A라고 했잖아. A, A라고. 그러니까 백분의 A가 되는 거지. 어, 틀렸다. 그래서. 그래서 오 번이 답이다. 오 번. 옳지 않은 거 오 번. 오 번. 다음에 육십육 번. 루트 A는, 아, 루트 오는 A, 루트 칠은 B일 때 루트 십이를 에이비를 사용하여 나타낸 것은. 자, 이 문제는 이게 소수, 소수야. 오하고 칠 소수야. 그래서 십이를 소인수분해 했는데 십이 소인수분해하면 이로 하면은 육, 이로 하면 삼. 야, 십이 소인수분해 했더니 이거 무슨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즉, 루트 이의 제곱 곱하기 루트 삼이네. 야, 이, 삼은 안, 오, 칠은 안 나오고 이, 삼이 나와버리네? 그치? 야, 이건, 그러니까 이거는 소인수분해 해가지고 오하고 칠이 안 나와. 육십육 번은. 야, 그러면 이거 어떡하냐? 그러니까 이거 소인수분해로 푸는 문제가 아니야.
아, 근데 나 이런 문제 싫더라. 이거. 그러면 루트 십이는 무슨 말이냐? 그럼 오하고 칠로 무슨 관계가 있냐? 이거는 루트 오 더하기 칠이란 얘기야. 루트 오 더하기 칠. 이 얘기지, 이 얘기. 루트 십이는 루트 오 더하기 칠이란 얘기야. 오에다 칠 더하라고. 그 오는 얼만데, 오? 오는, 오는 에이제곱이네. 칠은 비제곱이네. 그렇잖아. 그러니까 이건 결국 뭐라는 얘기냐? 루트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이란 얘기지. 답이 사 번, 사 번. 사 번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걸 보고 감을 잡아야 돼. 오, 칠, 십이. 아, 오하고 칠 더해서 십이. 그러니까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이다. 아, 근데 이렇게 썩 마음에 드는 문제는 아니고. 그다음 육십칠 번. 비 사 분모의 유리화 원이다. 육십칠 번. 루트 영 점 구는 K 루트 십일 때 K 값은, 이제 이런 문제 어떻게 푸냐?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클 때 유리화 시키는 거야. 루트 B분의 루트 A는 요거 분모랑 똑같은 제곱근을 곱해. 그래서 분모 분자에다가 루트 B 루트 B를 곱해. 그럼 B분의 루트 에이비가 되지. 유리화 됐지, 유리화. 그 다음에 루트 A분의 일은, 그러니까 루트 A분의 일은 똑같이 루트 A 루트 A를 곱하는 거야. 분모 분자에다가. 그러면, 그러면은 A분의 루트 A가 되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는 지금 루트 영 점 구는 K 루트 십이다. 이렇게 근호 안에 분수, 저기 소수가 있으면 분수로 고치는 거예요. 분수. 그래서 루트 영 점 구는 루트 십분의 구. 루트 십분의 구 이렇게 고쳐서 한다고. 그럼 이거는 이건 뭐냐면은 루트 십분의, 야, 루트 십분의 루트 구. 루트 구는 삼이거든. 삼. 그러니까 루트 십분의 삼이라고. 그러면 어떡하나? 이게 유리화 문제야, 유리화. 분모가 제곱근이잖아. 그러니까 분모 분자에다 뭐 곱하냐? 루트 십을 곱하면 루트 십. 루트 십. 똑같이. 그러면은 분모는 십이 되고 분자는 삼 루트 십이 돼. 삼 루트 십. 자, 그래서 십분의 삼 루트 십이 돼. 뭐라고? 십분의 삼 루트 십이라고. 야, 그러면은 K가, 그럼 K가 이거네. 십분의 삼. 답이 여기서 삼 번 되는 거야, 삼 번. 자, 이건 유리한 문제다. 이렇게 이제 근호 안에, 이렇게 근호 안에 소수가 있으면은 어떡한다? 분수로 바꾼다. 분수. 분수로 바꿔주는 문제야. 육십팔 번 보자. A는 루트 이, B는 루트 삼이고 B분의 오 에이 세제곱은 Q분의 P 루트 육일 때 P 더하기 Q 값은, 이거를, 금, 이거 육십팔 번 같은 문제는, 아, 이거 집어넣는 문제인데, 지금 B분의 오 에이 세제곱, 그 B는 루트 삼이고, 그럼 루트 삼분의 오 곱하기 B의 세제곱, 아, A의 세제곱, 그럼 루트 이의 세제곱이지.
요게, 요게 Q분의 P 루트 육이라는 얘기거든? 그러면 이거 계산, 이거 계산해야 돼, 이거. 근데 이거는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면은 지금 Q가 뭐라 그랬어? 피큐는 자연수라 했거든. 그러니까 분모가 자연수가 돼버렸어, 분모가. 분모가 자연수잖아. 그럼 지금 무슨 말이야, 이거? 여기, 여기, 여기 보면은 분모가 루트 삼이잖아. 분모가 루트 삼이라고, 분모 루트 삼. 그 뭐 하라는 얘기야, 이거? 유리화. 그럼 유리화다. 어? 여기, 여기에서는 B가 제곱근인데. 제곱근인데. 아, Q에서는 자, 자연수니까. 자, 그럼 이제 유리화 시키자, 유리화. 아, 이거를, 이거를 유리화를 시키려면은, 야, 이게 분모, 분모 분자에다가 이제 뭘 곱해야 되냐면은, 요거 똑같이 곱해야겠지, 루트 삼. 여기다 루트 삼을 곱해. 루트 삼을 곱하면은, 분모는 삼이 돼. 삼이 되고, 분자는 오 곱하기 루트 이의 세제곱 곱하기 루트 삼이거든? 그러면, 아, 루트 이의 세제곱은 뭐냐면은, 이거, 이것부터 좀 해야겠다. 루트 이의 세제곱, 루트 이의 세제곱. 아, 루트 이의 세제곱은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야. 그 뭐가 돼? 이 루트 이가 되는 거야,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 그래서 오 곱하기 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이 되는 거지. 그 뭐가 되냐? 삼분의, 삼분의 근호 밖에 것끼리 곱하지? 근호 밖에 것끼리. 그래서 오 곱하기 이 하면 십이 되는 거고, 십. 칠 되는, 그 다음 루트, 루트. 근호 안은 근호 안끼리 곱하는 거야. 이 곱하기 삼, 얼마? 육. 그래서 뭐가 되냐? 삼분의 십 루트 육이 돼. 삼분의 십 루트 육. 아, 그러면은, 야, 그러면 나왔네. Q가 삼이란 얘기네. Q가 삼. P는 십. 그치? 그럼 P 더하기 Q는 십삼이네, 십삼. 십삼. 답이 이 번. 이렇게 푸는 거다, 이렇게. 야, 그러니까 잘 봐야 돼. B가 제곱근이다. Q는 자연수다. 야, 그러면 이거 유리화 시키란 문제다. 그런 문제다. 육십구 번. 삼 루트 십오분의 오 루트 A의 분모를 유리화했더니 구분의 루트 백오가 되었다. 이때 자연수 A 값은? 아, 이거 유리화 해야겠네. 유리화. 그러면은 삼 루트 십오분의 오 루트 A. 이걸 유리화 시키는, 아, 유리화 시키려면은 분모 분자 다 같은 거 곱해야 되는데, 이거 루트 십오 곱하면 되겠다. 루트 십오. 그치? 루트 십오. 그러니까 제곱근을 똑같이 곱하는 거거든. 제곱근. 그러면은, 그러면은 분모는 삼 곱하기 십오니까 사십오가 되네. 사십오가 되고, 분자는 오 루트 십오 에이가 되네. 십오 에이. 이렇게 되지, 이렇게.
약분된다, 약분. 오하고 사십오. 약분하니까 뭐가 돼? 구. 구. 아, 그래서 뭐가 되냐? 구분의 루트 십오 에이가 되네. 이게 되었대. 야, 그러면은, 아, 이게 나왔네. 그러면 요게 요거란 얘기잖아. 어? 구분의 백오, 루트 백오가 구분의 루트 십오 에이. 그럼 자연수 a는 뭐니? 야, 그러면 요게 오란 얘기네. 백오가 십오 에이란 얘기네. 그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십오 에이가 백오가 되는 거지. 그럼 a는 얼마? 양변을 십오 나누면 되네. 야, 그래서 양변 십오 나니까 칠, 칠이 된다, 칠. 칠. 그러니까 백오 나누기 십오 하면 칠이다, 칠. 그러니까 자연수 a 값 칠. 자, 칠이 되고, 그 다음에 칠십 번. 두 유리수 에이비에 대하여 루트 칠십오 분의 십은 A 루트 삼, 루트 이십사 분의 육은 B 루트 육일 때 루트 A분의 B 값. 이거 A, A 값, B 값 각각 구해야겠네. 야, 이거 보자, 이거. 이건, 야, 일단 이거 루트, 루트 칠십오 분의 십이 A 루트 삼이래. 그럼 이거, 이 값을 이제, 야, 이거 보니까 이거 일단 루트 칠십오를 변형시켜야겠다, 변형. 루트 칠십오. 이거부터 해야겠네. 루트 칠십오는 이건 루트 그러니까 칠십오 약수 중에 제곱수 있지, 이십오. 그러니까 이십오 곱하기 삼이라고. 그래서 뭐가 되냐? 오 루트 삼이 돼, 오 루트 삼. 자, 그래서 이거는 오 루트 삼분의 십이 되는 거야. 십. 아, 그럼 약분 되지, 약분. 약분하면 이가 되지. 그래서 뭐가 되냐면은 루트 삼분의 이야. 루트 삼분의 이. 그게 뭐라고? 요거라고. A 루트 삼이라고. 야, 그러면은 이거는 분모가 제곱근인데 이거는 분모가 일이란 얘기지, 일. 그, 이게 일이라니. 그 무슨, 이거 유리화라는 얘기, 유리화. 그 분모 분자다 뭐 곱해? 루트 삼 곱한 거지, 루트 삼. 분모 분자 루트 삼. 그 루트 삼 곱하면 뭐가 되냐? 분모는 삼이 되고 분자는 이가 되고 루트 삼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삼분의 이 루트 삼 되네. 삼분의, 그러면 A가 삼분의 이네. 그치? A가 삼분의 이. 이거 삼분의 이 루트 삼이 A 루트 삼이니까, 아, A는 삼분의 이다. 삼분의. 그 다음에 이제 B 구하자. 그러면 루트 이십사분의 육은 B 루트. 그럼 루트 이십사분의, 그럼 루트 이십사를 변형시켜야 돼. 루트 이십사. 그 이십사 약수 중에 저기 제곱수 있지, 사. 사 곱하기 육이라고. 즉 뭐가 되냐? 이 루트 육이다, 이 루트 육. 요 사가 밖으로 나가면은 이의 제곱이니까 이가 되는 거야. 이 루트 육. 그래서 이거는 루트 이십사분의 육은 이 루트 육분의 육이 되는 거야. 자, 이게, 이게 b 루트 육이라는 얘기야. 그럼 일단 약분 되잖아. 약분, 약분 시키자. 삼. 삼. 그래서 루트 육분의 삼이거든? 그럼 어떻게, 이건 유리화지, 유리화. 이거 분모가 제곱근이잖아. 그러면은 유리화 시켜. 분모의 루트 육, 분자의 루트 육을 곱해. 그럼 분모는 육분의, 분자는 삼 루트 육. 아, 약분 된다. 또 약분 되지. 약분 삼, 약분하면 이. 그래서 뭐가 돼? 이분의 루트 육이 되네. 이분의 루트 육. 이분의 루트 육. 그럼 이분의 루트 육이 b란 얘기잖아. 그럼 b는 얼마? b는 이분의 일이네. 그치? b는 이분의 일이 되네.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육이 b 루트 육이니까 이분의 일. 그러면은 구하는 게 루트 a분의 b? 그럼 루트, 그러면 a분의 b니까 삼분의 이분의 이분의 일이네? 루트, 아이, 뭐 이런 게 있냐? 루트, 아이, 뭐 이런 게 있어. 그러면은 루트 a분의 b는 루트 삼분의 이분의 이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루트? 이게 되네, 이게. 요런 거는 이제 분수분의 분수잖아. 그럼 요렇게 곱한 게 분모가 되는 거고, 분모. 바깥 거끼리 곱한 게 분자가 돼. 분자. 따라서 어떻게 되냐? 어, 루트, 루트 사분의 삼이 된다. 사분의 삼. 아, 이거 루트 사분의 삼은 또 루트 사분의 루트 삼이잖아. 그래서 뭐가 되냐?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거야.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아, 그래서 이분의 루트 삼. 답에서 이분의 루트 삼이다. 칠십 번.